안녕하세요. 빵하더 장군의 인천맛집 상륙작전입니다. 오늘은 진짜 숨어있는 맛집이라고 할 수 있는 곳을 찾아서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웬만큼 숨어 있어도 블로그 리뷰 하나 정도는 있을 법도 한데 여긴 방문자 리뷰만 있고 블로그 리뷰는 없었지만 뭔가 삘이 빡 와서 방문했는데 외출 중.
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.
청학동에 위치한 똑순이 식당입니다. 간판에 있는 번호로 전화를 드리고 조금 기다리니 사장님께서 오셨습니다. 사장님은 똑순이가 아니고 똑똑. 결론부터 얘기하면 블로그도 없는 여길 방문한 건 행운이었습니다. 이제 그 썰 좀 풀겠습니다. 청량산 아래 한적한 동네에 위치해 있으며 동네 어딘가에 내 차 하나쯤은 주차가 가능하겠지 하는 기대를 할 수 있는 골목 느낌이었습니다. 실내는 아담스하며 아주 깔끔했습니다. 테이블마다 올려진 버너를 보고 혼밥이 안 되면 어쩌나 했지만 가능하다고 하십니다. 메뉴판입니다. 동태탕이 메인인 듯 하고 고니는 기본 알이냐 애냐의 차이로 깔끔하고 호불호가 적은 섞어탕이냐 조금은 진득한 내장탕이냐를 고민하던 중 섞어탕을 먹다가 애사리를 추가하는 맛의 변화구를 던지기로 마음을 먹고 섞어탕 만 원을 주문했고 애사리 오천 원을 사겠다고 사겠다고 했으나 사장님께서 그럼 너무 많다고 한 개만 들어가도 섞어탕 맛이 나니 애를 조금 주시겠다고 하셔서 어쩔 수 없이 섞어탕 만 원만 주문을 했습니다. 그리고 눈에 띄는 문구. 잠시 후 한 상이 차려졌습니다. 깔끔하고 정갈하고 푸짐한 전골. 이게 일 인분 만 원 한 상입니다. 일 인분도 그냥 뚝배기가 아니고 거기에 라면 사리까지 포함되어 있으니 가성비도 참 좋습니다. 라면 사리는 요청을 하셔야 합니다. 바글바글 끓는 일 인 섞어탕에는 신선해 보이는 미나리가 올려져 있습니다. 찬으로는 배추김치, 계란찜, 무말랭이, 김무침이 제공됩니다. 칼칼하고 맛있는 동태탕 향이 참 좋습니다. 국물을 미나리에 부어서 숨을 좀 죽여주고 재료들을 확인했는데 동태 두 토막에 꽤 많은 양의 고니와 알이 들어있습니다. 사실 우리가 말하는 알이 표준어는 고니고, 고니라고 하는 건 표준어가 이리입니다. 그렇다고 이거 주문할 때 이리온을 안 됩니다. 삼 분 정도 더 끓여서 먹으라고 하셨는데 이럴 땐 삼 분 참 길죠. 삼 분 후 국물 먼저 맛을 보았습니다. 한국인만이 알 수 있는 시원함이 딱 느껴집니다. 정말 깔끔하게 맛있습니다. 비린내도 없고 속에 있는 재료들도 상당히 신선해 보입니다. 제가 좋아하는 고니 소스에 찍어 먹었습니다. 고소하고 녹진하고 신선하고 뭐 또 칭찬할 거 없나 싶을 정도로 만족스럽습니다. 두부도 신선해 보이는 게 눈에 보입니다. 깔끔한 동태탕 국물과 만나니 맛있습니다. 탕 자체가 비린내가 없이 깔끔하고 그렇다고 맛이 약하지 않고 호불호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맛입니다. 동태 한 토막 꺼내서 해부를 했습니다. 이것도 소스에 찍어 먹었는데 이건 뭐 생태 뺨따구를 왕복으로 후려칠 만큼 싱싱한 맛이 납니다. 국물이랑 같이 먹으면 더 맛있죠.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맛있기 힘든데 아주 만족스럽네요. 알도 먹기 좋게 잘려져 있고 식감도 좋습니다. 밥이랑 같이 먹으면 밥 한 그릇 순삭은 일도 아닙니다. 밥과 잘 어울리는 국물에 동태탕이 빠질 수 없겠죠. 육수를 조금 더 붓고 서두에 말씀드린 동태애를 두 개 넣어주셨습니다. 이게 하나만 넣어도 맛의 변화를 느낄 수 있다고 하셨는데
내장탕 시키면 이게 두 개가 들어가요? 알이?
예, 일 인분에 두 개 들어가요.
알겠습니다.
이것도 비린내 없이 신선합니다. 내장까지 이 정도면 상호명을 신선 동태탕으로 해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기존 섞어탕이 깔끔하고 호불호 없는 맛이라면 애가 들어간 동태탕은 조금 더 기름지고 진한 국물로 변신이 되는데 매니아층 공략엔 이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. 상당히 뭔가 더 고소해진다고 할까요? 중요한 건 내장을 넣었음에도 불편한 비린내가 없습니다. 애를 따로 먹어보면 이리보다 한 단계 더 고소하고 녹진하고 크리미한 맛도 느낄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건 처음에 깔끔한 맛과 후반에 애를 넣어서 준 맛의 변화를 여러분도 경험하실 수 있다는 것입니다. 제가 둘 다 너무 맛있다고 하니 사장님께서 영상 보고 왔다고 하시면 섞어탕이나 동태탕 먹다가 중간에 얘기하면 애 한 덩이를 주신다고 하니 꼭 받아서 두 가지 맛을 다 보시기 바랍니다. 미나리와 콩나물은 국물을 업시키기 위해 한 몸 불살라줬으니 밥이랑 같이 없애주었는데 밥 두 공기는 기본일 듯 하나 라면사리가 남아있어서 남은 국물에 넣어주었습니다. 육수는 요청하시면 더 주십니다. 육수가 거의 맛이 완성되어 있어서 육수 넣어도 별로 밍밍해지지 않습니다. 꼬들면을 좋아하니 얼추 익으면 면을 흡입해 줬습니다. 반찬들도 다 맛이 괜찮아서 밥이랑 먹어도 맛있고 라면 사리와도 잘 어울리는 맛으로 끝까지 맛있게 먹고 왔습니다. 만원 한 장으로 역대급 신선하고 맛있는 동태탕에 중간에 진한 내장탕에 나중엔 면사리까지 여기 무조건 추천드립니다. 오늘도 위장에 기름칠할 수 있어서 행복한 하루입니다. 다음에는 구독과 좋아요 한 상태에서 만나요. 제발.